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4학년도 수시 학생부 반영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보시는 자료는 인천교육청에서 발표한 자료고요. 아직 뭔가 확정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전형 계획안 기준으로 정리를 한 것 같은데 또 이제 엄청나게 정확한 건 아니고 대략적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한 5월달, 4월달, 5월달 되면 이제 모집 요강 나오거든요. 그때 좀 이제 정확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약간 스케치 정도 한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톨릭대 같은 경우에는 국수영사과에 한국사가 다 들어가고요. 진로 선택이 이제 세 과목이 들어가는 거고, 가천대 같은 경우는 문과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교과, 이과는 국수영과, 그리고 얘네들은 좀 특이한 게 이제 우수한 4학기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 하면 기본적으로 5학기를 배우는데 가장 못한 한 학기를 빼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4학기를 그냥 일반적으로 반영하는 것도 아니고 제일 잘한 거를 40%, 그 다음 30, 20, 10 이렇게 반영을 한다라는 겁니다. 네, 의대, 약대, 한의대는 뭐 다 반영하고, 그리고 여기는 진로 선택 과목을 이제 반영하는데 그 A는 1등급, B는 2등급, C는 5등급을 준다. 강남대 같은 경우에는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국수영과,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은 이제 세 과목이 들어간다. 작년까지만 해도 진로 선택이 안 들어갔었는데 이제 올해 이제 들어가는 거죠. 건대 같은 경우는 국수영사과에 한국사가 다 들어가고, 진로 선택 과목은 그냥 정성평가를 한다. 이게 되게 이제 무서운 말이죠. 정량평가를 하지 않고 정성평가를 한다. 그럼 본다는 거야, 안 본다는 거야? 여튼간에 이제 주관적으로 본다라는 거죠. 경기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장 추천 전형이 있고 교과 우수자 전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학교장 추천 전형은 이제 전 과목이 다 들어가고, 교과 우수자 전형은 여기에 국수영사, 통합사회, 통합과학, 한국사, 이게 이제 문과, 이과는 국어, 수학, 영어, 통합사회, 통합과학, 과학, 한국사. 그러니까 문과, 이과 모두 이제 1학년 때 배우는 이제 사회과학은 들어가는데 2학년, 3학년 때 배우는 과학은 인문계열에는 안 들어가고, 이과는 2, 3학년 때 배우는 이제 사회교과는 안 들어간다라는 거고요. 진로 선택 과목은 이제 미반영으로 써져 있는데 이제 올해 얘네들이 이제 진로 선택이 전 과목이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형 계획안에서는 여기가 이제 뭐 전 과목 다 반영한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경희대는 이제 문과는 국수영사회 한국사, 이과는 국수영과가 되고 이제 진로 선택은 이제 20%가 이제 반영이 됩니다. 광운대는 이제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국수영과, 진로 선택 세 과목. 국민대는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국수영과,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은 세 과목이 들어갔는데 이제 15%가 반영된다.
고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전교과가 다 들어가네요. 전교과가 다 들어가고 이제 진로 선택은 뭔가 되게 특이하게 이제 들어간다. 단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과, 이과, 그러니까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국수영과가 맞는데 여기는 이제 그 반영 비율이 있어요. 그러니까 문과 같은 경우 국어 30에 영어 30, 수학이랑 사회교과는 이제 조금 반영하고, 이과는 그 이제 수학 30에 영어 30 하면서 국어랑 과학이 조금씩 들어가는 이제 그런 식으로 되고, 진로 선택은 세 과목이 들어가고요. 동국대 같은 경우는 이제 상위 10과목이에요. 상위 10과목. 그러니까 문과는 국수영사과 한국사에서 이제 10과목, 이과는 국수영사과 한국사 중에서 이제 잘한 걸 10과목, 이제 이렇게 들어간다. 근데 10과목 들어가면은 막 내가 막 10과목이 막 다 1등급 나왔다고 될 것 같지만, 이거가 이제 교과 플러스 이제 비교과예요. 그러니까 정성 평가하는 거가 이제 학생부 종합이 한 30% 들어가는 정도라서 기본적으로 이 10과목이 반영돼서 내가 막 1등급이라고 해서 얘가 이제 안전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명지대 같은 경우에는 문과는 국수영사 한국사의 전과목, 이과는 국수영과의 전과목. 작년까지만 해도 교과별 4과목 반영했었던 대학이 명지대군요. 그러니까 문과는 국어 4개, 수학 4개, 영어 4개, 사회 4개. 이과는 국어 4개, 수학 4개, 영어 4개, 과학 4개, 16과목씩 반영했었는데 이젠 전과목이 다 들어가는데, 작년에는 이 진로 선택 과목이 2과목이 들어가는데 이제는 진로 선택 과목이 다 들어가요. 그러면은 공통 과목은 작년보다 늘어났고 진로 선택 과목도 이제 늘어났는데, 진로 선택 과목은 막 A 하면 1등급을 준단 말이고 1등급짜리가 엄청나게 좀 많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게 좀 <clears throat> 달라졌고, 상명대는 전교과가 다 들어갑니다. 전교과가 다 들어가고 진로 선택은 이제 세 과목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요건 이제 환산 점수에 적용이 된다. 그러니까 뭐 A는 100점, 뭐 B 이렇게 나와 있네요. 서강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교과가 다 들어가고 진로 선택은 뭔가 또 특이하게 들어가고, 서경대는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이 이제 문과는 국영수 사 한국사, 이과는 국영수과 한국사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도 반영 비율 있죠. 그러니까 문과는 수학을 10% 반영하고 이과는 국어를 10% 반영하는 좀 특이한 거죠. 그러니까 한국사도 15%나 들어가요. 우리가 한국사 해봤자 뭐 1학년 때 하나 나오나? 그러죠. 그러니까 그 이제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때 한국사가 이제 두 과목 정도 나오는데 그걸 이제 15%를 반영하니까 많이 반영하는 거죠. <clears throat> 과기대는 문과는 국수영, 그리고 서경대는 교과 성적 우수자 말고 이번에 일반 학생 전형이 생겨요. 이게 이제 교과별 세 과목 12과목에 이제 그 교과에 이제 교과적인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서경대 교과 성적 우수자랑 일반 학생 전형. 과기대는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국수영과, 진로 선택은 이제 가산점을 부여하고, <clears throat> 시립대는 이제 공통 뭐 얘는 이제 요게 90%하고 여기는 이제 10%를 반영한다 보시면 되고, 성결대는 여기는 이제 학기당 4과목씩이에요. 학기당 4과목씩. 그러니까 뭐 학기당 4과목씩 하면은 뭐 1학년 1학기 때 뭐 국수영사를 배웠다면 국어, 수학, 영어, 사회 다 들어가는데 한 학기당 4과목이 뭐냐면은 사회교과가 막 한 학기에 막 3개, 4개 막 나올 수도 있잖아요. 막 뭐 국어, 뭐 수학, 영어, 뭐 한국지리, 사회문화 막 이런 식으로 뭔가 배우는 고등학교가 있으면은 한국지리랑 사회문화에서 사회문화 2등급 나오고 한국지리는 6등급 나왔으면은 사회문화 2등급만 반영하겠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리고 성균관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의 뭐 전교과 다 반영되고 80%에 이거 20%. 세종대는 문과는 국수영사과, 이과는 국수영과 하고 여기는 이제 진로 선택은 뭐 여기 전과목을 반영하네요. 그렇고 수원대는 여기는 이제 문과 이과에서 뭔가 좀 특이한데, 그러니까 문과 이과 모두 국어, 그러니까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국수영과인데, 그리고 거기서도 이제 상위 5과목씩만 반영해요. 그 국어 5개, 수학 5개, 영어 5개, 사회 5개. 문과는, 이과는 국어 5개, 수학 5개, 영어 5개, 과학 5개 이렇게 반영하는데, 그 반영한 과목들 중에서 잘한 순서대로 30, 30, 25, 15 비율로 반영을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국어를 제일 잘했으면 국어를 30을 반영하고, 수학을 제일 못했어 그러면 수학을 15%를 반영하게 되는 겁니다. 숭실대는 이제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국수영과인데, 숭실대는 이제 이 인문계열이랑 상경계열이 반영 비율이 달라요. 인문계열은 국어가 35고 수학이 15인데, 상경계열은 국어가 15고 수학이 35. 그러니까 내가 수학을 잘한 이제 뭐 문과 학생이다 하면은 이제 숭실대의 상경계열을 지원하는 게 유리하게 되겠죠. 이과 같은 경우는 국어 15에 영어 25에 수학 35에 과탐 25. 그러니까 융합특성화 자율전공 같은 경우는 국어 15에 영어 25에 수학 35에 사회과학 중에서 이제 25%, 진로 선택은 20%를 반영합니다. <clears throat> 아주대는 이제 문이과 모두 국수영사과를 반영하고, 그리고 진로 선택은 이제 세 과목을 반영한다. 안양대는 국수영사 중에서 12과목, 이과는 국수영과 중에 12과목이네요. 이게 원래는 문과는 국영사의 전과목, 이과는 수영과의 전과목이었는데 이 반영 방식이 이제 바뀌었다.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공통과목 30에 일반 과목 50에 진로 선택 20 이렇게 반영하네요. 을지대는 국수영사과의 한국사가 이제 다 반영된다. 인천대는 이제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국수영과인데 여기도 반영 비율이 있다. 문과는 국어, 영어 반영 비율이 높고 이과는 영어, 수학 반영 비율이 높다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인하대 같은 경우에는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국수영과, 그리고 진로 선택은 세 과목 반영하네요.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수영사과를 반영하고 공통이 90에 이제 진로의 10% 반영하네요. 한국공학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이과는 국수영과고 문과는 이제 국수영사 혹은 과학이고, 교과별로 이제 상위 4과목씩. 작년에는 이 교과별 5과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보다 이제 학생부 반영 수가 이제 줄어든 거죠. 작년에는 이과 같은 경우 국어 5개, 영어 5개, 수학 5개, 과학 5개였는데 이제는 국어 4개, 영어 4개, 수학 4개, 과학 4개를 반영을 한다. 그리고 이거 뭐야, 성취도가 A인 과목인 경우 해당 교과 4과목에서 가장 낮은 과목을 한 등급 상향해서 적용한다. 그게 뭐냐면 내가 만약 수학이 뭐 하나가 뭐 4과목 반영했는데 뭐 2등급, 3등급, 3등급, 4등급 이렇게 있었다고 하면은 이게 이제 A가 있으면 그 4등급이 3등급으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외대 같은 경우에는 문과는 국영수사, 이과는 국영수과 이제 이렇게 반영을 하고, 반영 비율이 있네요. 그러니까 문과는 국어, 영어가 이제 30, 30이고, 이과는 이제 수학, 과학이 30, 30이고, 그리고 항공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별 5과목씩 이렇게 반영을 한다. 작년까지만 에는 이제 저 졸업자는 이제 교과별 6과목씩이었거든요. 네, 그 이제 졸업자든 그냥 현역이든 네, 뭐 교과별 5과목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한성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이제 국수영과 반영하고, 여기가 이제 교과 우수자랑 지역균형으로 뭔가 이번에 바뀐 것 같은데, 작년에는 이제 교과 1, 교과 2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국수영사, 국수영과가 다 들어가는 거고, 하나는 교과별 3과목이었는데 이게 올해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제 그건 모집 요강을 좀 봐야겠네요. 한양대는 국수영사과의 한국사, 진로 3개, 그리고 이제 에리카는 국수영사과의 한국사, 요거는 이제 추후에 모집 요강에서 나온다고 하네요. 홍익대는 국수영사, 국수영과, 그리고 진로 선택은 이제 10%를 반영하고, 덕성여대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진로 선택이 안 들어갔는데 진로 선택이 이번 10% 들어가고, 고교 추천 전형은 원래는 국수영 사과의 전과목이었는데 이제 세계 교과의 전과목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작년보다 반영 과목 수가 줄어든 거죠, 고교 추천은. 그리고 학생부 100전형은 세계 교과의 4과목 작년이랑 동일하고, 그러니까 학생부 100전형은 12과목 반영했는데 올해도 12과목 반영하는 거고, 고교 추천 전형은 작년에 국수영 사과의 전과목이 다 들어갔는데 이제는 특정 교과 하나를 뺄 수가 있다가 이제 덕성여대입니다. 동덕여대는 국수영사, 국수영과의 전과목이 다 반영되고, 서울여대는 교과별 3과목, 그러니까 국어 3개, 영어 3개, 수학 3개, 사회과학 중에 3개에서 12과목을 반영한다.
성신여대 같은 경우에는 국수영사, 문과는 이과는 국수영과, 그리고 진로 선택은 세 과목을 반영하는데 A는 1등급, B는 2등급, C는 4등급 준다. 숙명여대는 국수영사과의 한국사, 그리고 진로 선택은 세 과목. 이화여대는 이제 전 과목을 다 반영하네요. 전 과목 다 반영하고 진로 선택은 이제 10%를 반영한다 입니다. 일단은 뭐 주요 대학 정도만 나온 것 같아요. 수도권의 주요 대학이 나왔는데, 일단은 여기가 우리가 이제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공통 과목에서 바뀐 대학들이 있어요. 공통 과목에서 바뀐 대학, 예를 들어서 뭐 덕성여대 막 이런 애들이 이제 공통 과목에서 바뀌었죠. 작년에 고교 추천자는 국수영사과의 전 과목인데 이제는 이제 뭐 세계교과 전 과목, 그리고 명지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별 4과목에서 이제 문과는 국수영사의 전 과목, 이과는 국수영과의 전 과목, 이렇게 공통 과목에서 바뀐 애들도 있고, 진로 선택에서 바뀐 애들도 있어요. 진로 선택이 작년에는 뭐 미반영이었는데 올해 반영을 한다, 이런 식으로 바뀐 애들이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진로 선택은 이제 두 과목, 세 과목이 많아요. 그러니까 진로 선택을 작년에는 안 반영했는데 올해는 두 과목만 반영할 거예요. 아니면 세 과목을 반영할 거예요. 막 이런 건데, 기본적으로 진로 선택이 두세 과목 반영하면은 작년 입시 결과보다 0.2, 0.3 요 정도 이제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일단 그거 생각하시고, 근데 진로 선택 과목이 이제 미반영에서 이제 전 과목 반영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이제 대폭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대는 지금 미반영으로 나왔는데 이게 전형 계약안을 보면은 그 뭐 A는 1등급, B는 2등급, 뭐 C는 4등급 이런 식으로 주거든요. 근데 이거를 전 과목 다 그렇게 쳐준다고 하면은 갑자기 내 등급에서 1등급, 2등급짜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내 점수가 작년에 경기대 점수보다 이긴다고 한들 이게 안전하지 않은 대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과는 되게 생각할 게 많아요. 이 공통 일반 과목에서 뭐가 바뀌었는지, 진로 선택에서 뭐가 바뀌었는지, 최저 기준에서 뭐가 바뀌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고려를 하면서 지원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일단은 학생부 반영 방식은 대략 이 정도로 바뀌었다 정도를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